성탄의 절기를 대강절이라고 말합니다. 이거 잘못 읽으면요, 대강 살라는 건가? 뭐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대강절이라는 말은 대강림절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다림의 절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 교회들은 성탄절 4주 동안, 성탄절 전에 4주 동안 대강절을 보내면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림입니다. 이 기다림이라는 단어는 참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이 기다림에는 두 가지 다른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하나는 고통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기다리는 거 얼마나 힘듭니까? 그죠? 그 고통이 있죠. 두 번째는 그 기다림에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이게 참 기다림이라는 게 묘해요. 힘들고 어려운데 그 속에는 기대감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인생의 많은 부분은 기다림이죠. 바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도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듣고 방주를 기다리면서, 방주를 지으면서 몇 년을 기다립니까? 120년을 기다려요. 참 놀랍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올 때 하나님 약속을 듣고 그 약속이 이루기까지 몇 년이 걸립니까? 25년이 걸립니다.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기르면서 몇 년 걸립니까? 뭐 한 20년, 25년 <laughs> 걸리겠죠. 그죠? 비슷해요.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지도자가 되기까지는 정말 120년의 시간이 걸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80년의 시간이 걸렸죠. 그리고 이제 80년의 사역을 하는, 절반 기다리고 절반 사역하는 그러한 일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쉽지만 기다리는 것은 참으로 고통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기다리는 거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음식하는 것을 기다리지 못해서 뭘 개발합니까? 즉석 김밥 이런 거죠. 즉석 떡볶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인스턴트 식품 자체가 즉석으로 만들어내는 거지 않습니까? 이제 물만 부으면 즉석 요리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사람은 그렇게 즉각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즉각이라는 단어는 사람의 단어라면 기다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다림이라고 했을 때, 아, 이거는 하나님의 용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나간다면 참 우리가 은혜 가운데 그것들을 이겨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성탄이 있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 동안 침묵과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물론 선지자들의 그 예언으로 보면 훨씬 더 길지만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400년 동안은 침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습니다. 그 400년 동안을 기다리는 그 중간기에 정말 이들은 오랜 세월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 중간기 400년 기다림의 끝자락에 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이에요. 누가는 이 기다림에 대한 성탄의 스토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자, 그것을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장면은 기다림입니다. 누가는 기다림의 사람 시므온을 소개합니다. 25절을 보니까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더라. 시므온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경건한 사람입니다. 이게 의롭다라고 말했을 때는 바르다, 곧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 경건이라는 단어는 잘 잡고 있다라는 그런, 그게 첫 번째 뜻이 원래 의미예요. 잘 잡고 있다. 누가 준 것을 끝까지 잘 잡고 그것을 잘 지키고 있는 것이 경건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경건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 그것을 끝까지 지키는 어떤 신실한 사람이 사실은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특별히 사도행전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사도행전 2장 5절에 보면 경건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8장 2절에도 그렇고, 사도행전 22장 12절에 보면 경건한 사람 아나니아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런데 이 시므온이 의롭고 경건한데 하나가 더 있어요. 기다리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다리는 사람. 26절을 보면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까지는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자, 이 말씀을 붙들고, 자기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일생 동안 있었던 사람이 시므온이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그 사람은 경건한 사람이었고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시므온을 소개할 때 또 반복되는 구절이 있어요. 25절에 보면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26절에 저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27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성령님과 함께 있으면서 기다렸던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시므온은 무명의 사람이었지만 성령님과 함께했던, 사실은 지금 요 시대는 시므온이 예수님을 만날 시대는 구약 시대입니까? 신약 시대입니까? 구약 시대예요. 이제 신약은 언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 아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부터 어떻게 보면 신약 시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약 마태복음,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대한 그 기사들이 사실은 구약 시대의 마지막 자락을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좀 성경을 볼 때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신약과는 달리 신약 시대에는 성령님이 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지만 구약 시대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구약 시대에 독특하게 성령님과 함께했던 사람이 시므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역사하면 뭐를 뒤집고 그냥 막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는데 이 시므온은 성령님과 함께 있으면서 뭘 합니까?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들은 오해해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뭔가 뒤집어져야 되는데 왜 뒤집어지지 않지? 그런 것만 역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자기가 받은 사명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돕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때 시므온의 나이가 얼마쯤 됐을까? 이 본문의 흐름을 보면 그게 뭐 나이가 나오지는 않지만 본문의 흐름을 보면 이 사람이 나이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어떤 학자들은 한 80대가 되었을 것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이 많으신 분이 누구보다 먼저 성전에서 와서 기다리면서 아기 예수를 만나요. 그 히브리어에서 늙었다라는 단어가 그 뜻이 무엇인가 하니 익었다, 성숙했다라는 단어로 씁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나이를 보면서 젊었냐 늙었냐, 나이를 가지고 젊다 늙었다라고 보는데 성경은 어떻게 본다는 겁니까? 얼마나 익었느냐, 얼마나 성숙했느냐. 저는 술은 잘 모르지만 그냥 대충 듣는 이야기로서 와인이 10년짜리 와인이 비쌉니까? 80년짜리 와인이 비쌉니까? 상식적으로. 이게 늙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익었다, 성숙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으신 성도님들이 나이 많으신 성도님들을 보면서 어떤 관점으로 보면 좋은가요? 성경적인 관점으로 어떻게 보는 거예요? 아, 저분은 익으신 분이야. 성숙하신 분이야. 우리 나이 많으신 분들도 아, 난 나이 많아서 못해, 못해, 못해 그게 아니라 아, 나이가 익었고 내가 성숙했고, 그리고 또 나이가 많으면 좀 고집이 생기잖아요. 자기 말을 끝까지 말하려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세상적인 것이고 성경에서 늙었다라고 할 때는 성숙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숙한 반응들을 보인다면 정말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삶들이 정말 복되게 성숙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시므온을 보면서 이러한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시므온의 그 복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다림 가운데서 만남이 나옵니다. 이게 두 번째 장면입니다. 시므온은 오늘도 성전에 올라갑니다. 왜 그래요? 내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냐 오지 않느냐. 그러면서 27절을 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마리아와 요셉과 아기 예수가 함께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왜 들어갑니까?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기 위해서. 이것은 할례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오해할 때 예수님께서 할례를 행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왔다. 할례는 원래 집에서 해요. 아버지가 해요. 그런데 율법의 관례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니 정결의식을 위해서 가는 거예요. 레위기 12장을 보면 정결 예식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엄마가 남자아이를 출산하면 33일 동안 부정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정결 예식을 통해서 깨끗하고 그 다음부터는 성전에 들어갈 수 있고, 여자아이를 출생하면 66일 동안 부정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아들을 낳은 마리아는 지금 정결 예식을 위해서 성전에 올라갔다고 했을 때에 며칠째일까? 아이를 낳고 34일째 올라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 12장은 <clears throat> 정결 예식을 할 때에 번제를 위해서 어린 양과 속죄제를 위해서 비둘기를 준비합니다. 가난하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생략하고 비둘기 두 마리만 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마리아와 요셉은 제물을 뭐로 가져가고 있습니까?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져갔으니까 얼마나 가난했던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의 시므온이 마리아와 요셉의 일행을 봅니다. 28절을 보니까요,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한글 성경은 요 정도 나오는데 그 헬라어 원어를 그대로 번역해 보면요, 시므온이 직접 아기를 품에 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봤을 때 그 감격이 얼마나 컸던지를 지금 보여주고, 품에 꼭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30절부터 32절에 보면 이제 그가 감격해서 찬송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지금 이사야의 예언을 가지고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시몬이 성전에 올라가는 많은 사람들과 아기들 중에서 어떻게 아기 예수를 알아봤을까? 그 성전에 무수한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도대체 어떻게 알아봤을까? 그리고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기였다고 생각했을까? 아니면 늠름한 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 우리는 이미 성경을 봐가지고 아기 예수, 아기 예수 이게 막 머리에 그냥 세뇌가 됐는데, 시몬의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입장에서, 시몬의 입장에서는 메시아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 나이는 어느 정도일까? 그랬을 때 나이는 어느 정도로 생각했겠어요? 아기라고 생각했을까요? 사실은 그건 모르죠. 오히려 좀 더 젊은 사람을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기를 찾기보다는 좀 더 이렇게 눈이 반짝반짝하고 또 힘 있는 사람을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그 시몬은 어떻게 아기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알았을까요? 그것은 준비하고 기다리는 사람은 알 수가 있어요. 기다리는 사람은요, 보는 눈이 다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성령의 감동은 단순한 마음의 감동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모호해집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 시력이 좋다고 사물을 잘 보는 게 아니에요. 빛이 있어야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눈이 막 2.0이고 막 굉장히 밝다고 잘 보는 게 어두우면 아무것도 못 봐요. 여기서 포인트가 나와요. 성령 하나님이 빛을 비추어 주실 때에 비로소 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아기 예수를 찾은 것은 자신의 능력보다는 성령님의 비추심 가운데서 있었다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제가 더 많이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이 가운데서 혼돈이 있을까 봐 제가 여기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만났을 때 중요한 것은 자기의 어떤 능력보다는 성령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시는 빛 가운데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럴 때 마음의 확신을 갖게 되어지고, 그리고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만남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만남의 모습이 여기 나옵니다. 자, 우리가 세 번째 생각할 것은 무엇인가 하니 기다림의 결과입니다. 도대체 기다림의 결과가 뭔가? 29절을 보니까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기다림의 첫 번째 결과가 시므온의 마음에 평안이 임했습니다. 이 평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성령님의 그 응답 가운데서, 감동 가운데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마음의 평안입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기다리게 하셨고 만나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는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사명을 완수했다는 그 마음의 안도감과 함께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이 만들어졌습니다. 아기 예수를 만난다는 것이 인생 사명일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므온이 일평생 그가 기다리면서 준비하면서 있었던 그 사명이, 자기가 태어난 목적이 아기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만나서 한 몇 분 정도 만났을까 생각해 봤어요. 몇 분 정도 만났을 것 같아요? 한 10여 분? 뭐 아기 안고 그 갓난 애기 안고 어떻게 오래 있을 수가 있겠어요? 한 10여 분 정도? 야, 이게 너무 허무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또 다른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인생 사명이 뭡니까? 전 세계 복음화잖아요. 이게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소아시아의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도여행은 유럽으로 넘어갑니다. 유럽의 그 당시의 문명의 발상지였던 그 철학의 발상지였던 그 유럽 지역, 마케도니아, 아테네, 그 고대 그리스 지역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제는 또 어디로 넘어갑니까? 로마로 넘어가가지고 그 당시 세계의 수도였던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땅끝이라고 생각했던 저 서바나 스페인 가서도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쳤고, 어떤 것 같아요? 바울 정도의 사명에 대한 멋있지 않습니까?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만나서 그 이사야의 그 말씀을 이야기하고 감사하고 끝. 그의 인생이 끝. 어떤 인생이 더 제대로 살았던 인생입니까? 누가 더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까? 둘 다 똑같아요. 사람들이 그걸 오해합니다. 뭔가 우리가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더 크고 더 멋있는 것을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시므온처럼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도 있고 바울처럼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도 있어요. 다른 사람의 사명을 기웃거려서는 안 돼요. 나는 저렇게 사명 감당해서는 안 될까? 뭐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나에게 맡겨주신 것을 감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주의 구원을 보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평안이고 두 번째는 주의 구원이 임하는 것을. 주의 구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보면서 감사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보세요. 이방의 빛이라는 말은 이방이 어둡다라는 것이 전제가 되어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이방의 빛이 되어졌다. 아직은 이방은 빛이 없다. 정말 그렇습니까? 그 당시 로마를 보십시오. 정치적인 면에서 보면, 경제적인 면에서 보면 로마가 이스라엘보다 훨씬 뛰어난 나라입니다. 지식적인 면으로 봤을 때의 헬라 문명의 지식적인 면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앞섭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그들이 어둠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문명이 인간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수만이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것이 이방의 빛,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이방의 빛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시므온이 말하고 있는 복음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복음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듣지만 시므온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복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아무것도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어둠을 다 걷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죄의 문제와 사망의 문제를 다 걷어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시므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복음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사막을 가는데 물은 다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빨리 오아시스를 찾아야 되는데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가다 보니까 발자국이 있어요. 이 발자국을 따라가면 뭐가 나오겠지 싶어서 이 발자국을 따라갑니다. 근데 발자국을 따라가는데 나오지가 않아요. 계속적으로 발자국을 따라서 뱅글뱅글 돌다가 저녁쯤 되어져서 그 발자국이 자기 발자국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져요. 지금 알지도 못하고 돌아간 거예요. 그러면서 밤에 어둠이 닥쳤습니다. 이 밤이 되고 나니까 하늘에 별이 반짝이는데 그 북극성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별을 본 나그네는 비로소 그때 방향을 잡아서 어디로 가는 것이 바른 길인지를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게 빛이에요. 빛이라는 것은 땅을 보면서 따라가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늘을 보면서 그 빛을 언제나 변하지 않는 그 자리, 그 위치에 있는 그 빛을 보면서 나가는 것이 빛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따라가고 있으면 사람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어떻게 해서 그 사람이 장사에 대박을 쳤는지 그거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거 따라가가지고 성공한 사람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발자국을 따라가는 것, 이 땅의 것을 보면서 정확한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진리에 대한 것, 생명에 대한 것은 세상의 발자국을 따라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므온이 말하는 빛, 이사야가 말하고 시므온이 말하는 빛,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계시는 무슨 뜻인고 하니 눈을 열어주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가리고 있는 눈을 열어주는 것이에요. 덮어놓은 것을 펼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셔야지 볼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다림의 결과가 무엇인고 하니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이야기. 이 영광은 수치가 사라졌다는 말입니다. 과거 오욕이 영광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엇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까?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인해서 새로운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 시므온이 말하고 있는 이사야의 예언은, 이사야서는 다 미래형으로 썼는데 이 시므온은 이 누가복음에서는 시므온의 말을 다 과거형으로 쓰고 있어요. 이게 참 놀라운 이야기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이사야의 예언이 완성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과거형의 모습이에요. 시므온이 얼마나 담대하게 이미 이루어진 것들을 과거형으로 쫙쫙쫙쫙 설명하면서 선포하고 있는 그런 담대한 모습이 이 가운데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므온의 기다림이 완성되어졌습니다. 그의 마음에 평안이 왔습니다. 이 땅을 향해서 담대하게 주의 구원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이 완성되어졌습니다. 이 한때를 기다리면서 시므온은 살았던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다린다라는 것은 굉장히 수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왜 기다려? 나가서 뭔가를 해야지. 나약한 사람들의 체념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너무 조급한 게 문제예요. 조급한 게 문제예요. 조급함이 인생에 오점을 남깁니다. 아브라함의 조급함이 태어나지 말아야 될 불신의 아들 이스마엘을 잉태하게 했어요. 그것 때문에 지금 좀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잖아요. 이스라엘이 고통당하잖아요. 조급하지 말고 기다려야 됩니다. 제가 텍사스에 있을 때에 사슴 사냥한 데를 따라간 적이 있습니다. 이 사슴을 사냥하기 위해서 1년 내내 옥수수를 줍니다. 이 옥수수가 자동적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아침 저녁이 되면 이게 탁 열려서 따라락 돌아가면서 옥수수가 탁 떨어져요. 그러면 사슴들이 거기 와서 그걸 먹어요. 그러니까 1년 내내 그렇게 하다가 11월 말 Thanksgiving이 지나면 사슴 사냥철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러면 사슴은 늘 하던 대로 가는데 그때부터 이제 사슴들을 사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슴이 일찍 나오는데 더 일찍 자리 잡기 위해서 이 사슴이 예민하기 때문에 한 2시간 전에 새벽에 와서 2시간 전에 그 초소 같은 데서 기다리다가 이 사슴을 잡습니다. 보세요. 이 기다림이 나약한 겁니까? 힘이 있고 여유가 있어야지 기다릴 수 있어요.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것을 함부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약한 사람들의 수동적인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힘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기다리는 거예요. 시므온이 성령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일생 한 80평생을 기다려내는 거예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성탄은 기다림의 산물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오랜 시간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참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기다림은 축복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그 가운데 임했습니다. 유대 땅에 임한 구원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런 새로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그때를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 구원이 우리에게도 임한 거예요. 사실은 그런 하나님의 오랜 기다림 가운데서 있었던 그 축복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되어졌습니다. 바울은 은사의 가장 좋은 길인 사랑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바울은 사랑을 통해서 기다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 사랑은 오래 참는, 하나님께서 오래 참았던 그 사랑이 드디어 이때의 결실을 맺게 되어지는, 그래서 성탄의 기다림은 어찌 보면 사랑의 기다림입니다. 사랑하면요, 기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성탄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오래 참으시면서 기다린다면 여러분들은 사랑의 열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기다림에서 그 사랑이라는 그 단어를 한번 도출해 봤습니다. 이 바울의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죠. 우리가 성탄의 마지막 주간을 이제 보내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주간 동안 사랑의 기다림, 여러분들이 한번 기다리는데 어떤 기다림입니까? 사랑의 기다림이에요. 오래 참음의 기다림을 생각을 하면서 주의 성탄들을 준비한다면 아마 이번 성탄절에 사랑의 열매를 여러분들이 맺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내 가운데 맺혀진 그 사랑의 열매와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가 되어지면서 정말 성탄의 의미가, 성탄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번 성탄절은 우리가 한번 그 사랑의 열매를 생각하면서 사랑은 어떻게 하고 오래 참고 그 열매를 기억하면서 기다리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